오늘은 또 마술 보여드릴 건데요. 어, 제가 이제 카드를, 마, 카드 마술을 좀 알고 있는 것만 해도 많아요. 좀 수백 개가 넘어요. 알고 있는 것만 해도 수백 개가 넘는데, 자, 해법 알고 있는 건 한 백분의, 아, 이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. 알고 있는 것 중에 반밖에 안 되고, 어, 근데 실상 해법은 알지만 하지는 못하는 게 거의 반입니다. 하여튼 일단 마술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마술을 한 지 한 별로 되진 않았지만, 별로 되진 않았는데, 어, 뭐 그러실 거예요. 제가 일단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넘길 테니까 멈추고 싶은 곳에서 스톱 아니면 멈춰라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스탑이요? 예, 스탑이요. 자, 이 카드 기억해 주시고, 이 카드예요? 예, 이 카드 위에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이건 뭐 제가 카드를 직접 찾는 게 아니라, 직접 찾는 게 아니라 제가 여기 보시면 쪽지가 왜 나오지? 어? 아, 잠깐만요. 쪽지가 이렇게 나오는데, 이 쪽지에 관객님이 고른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. A 하트. 맞죠? 자, 오늘 해법은 못 가르쳐 드리고요.